이제 충분히 손가락이 어느 정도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손이 어느 정도 돌아간다라는 것은 내가 이제 악기와 조금 익숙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악은 어디까지나 어, 약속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예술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미술이라는 것은 어떤 공간을 가지고 전시를 하든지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서 공간적 예술이라고 하고, 음악은 흘러가게 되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시간적 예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박자라는 것은 시간, 음악이라는 것은 꼭 그 박자라는 것이 있어야 되겠. 그럼 박자를 한번 배워보면서 그 박자를 맞춰서 스케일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자는, 음, 박자의 부분은 우리 사람의 걸음걸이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분이 좋을 때는 조금 빠른 걸음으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 기분이 조금 우울하거나 조금 슬플 때, 아니면 별 다른 생각 없이 멍하게 걸어갈 때는 아무래도 천천히 걷겠죠. 그런 부분과 잘 맞췄을 때 보통 빠르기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냥 평소에 보통적으로 내가 가는 박자, 그 부분이 박자라고 계산을 했을 때 걸으면서 맞춘다면 굉장히 쉬운 부분이 바로 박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